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설명 끝난 다음에는 오늘의 오픈 종목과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금일 윗꼬리를 좀 길게 달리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틀 전에는 좀 큰 폭의 강세가 나와줬죠. 거의 상한가가 찍어줬다가 쭉 밀리는 듯한 흐름이 이어졌으나 24%로 마감하였고, 전거래일도 뭐 6%가량 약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전날은 어쨌거나 거의 모든 종목의 약세가 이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눌림으로 볼 수 있고, 금일 다시금 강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 강세를 유지해주지 못하고 윗꼬리가 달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성델타테크가 어떤 종목이냐면요. 과거에는 LG에너지솔루션 수혜주로 부각된 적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제품 보면은 이제 가전제품, 뭐 2차전지, 자동차, 물류 서비스 등을 판매하는 회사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주요 매출처는 LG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이 있다. 이래가지고 LG에너지솔루션에 상장하기 전에 그 과거 LG엔솔 수혜주, LG엔솔의 강한 수혜주로 부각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가 쭉 조정이 이어지다가 최근에 확실히 거래대금을 포함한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왜 이러한 강세가 나와주는지 한번 알아보셔야겠죠. 자, 일단 이 신성델타테크가 강세가 나와주는 데는 로봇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로봇, 신성델타테크가 어떠한 로봇하고 관계가 있냐 하면은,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모빈이라는 기업하고 협업해가지고 자율주행 배송 로봇을 생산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일단 모빈이 무엇이냐? 모빈이라고 하면은 현대차 그룹의 이 스타트업으로 이제는 분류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빈이 정확히 뭐 하는 회사냐? 정확히는 이제 배달 로봇을 좀 집중적으로 개발하는 회사로서 뭐 장애물도 피하고 뭐 구부러졌다가 펴졌다 하는 뭐 특수 고무바퀴도 있고, 높은 뭐 계단 같은 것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요. 뭐 비탈진 보도, 뭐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한 로봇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배달하는 데 있어서 보다 수월하게 배달에 특화된 로봇 기술을 선보이기 위해서 만든 현대차의 그 스타트업 회사인 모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모빈하고 이제 협업해가지고 자율주행 배송 로봇을 만들고 있다라는 소식 속에 큰 강세가 나와줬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모빈을 들으면은 이제 현대차의 스타트업이니까 상당히 긍정적인 기업이구나, 이 정도로 그냥 끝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 정도만 가지고는 뭐 상한가가 나오기에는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이와 동시에 이제는 현대차가 이 코스닥 상장사를 기준으로 좀 지분 투자, 로봇 관련 지분 투자를 하겠다 생각하면은 뭐 M&A를 하겠다 이런 식의 얘기가 있었거든요. 뭐 인수까지는 아니더라도 M&A 관련 긍정적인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왔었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차가 혹시나 과거 레인보우로보틱스 기억하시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왜 올랐죠? 삼성전자가 확실히 투자, 그쵸? 삼성전자의 투자로 인한 강세가 나와줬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현대차도 물론 삼전에 비하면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니지만 국내 대표적인 대기업 중 하나잖아요. 국내 대표적인 대기업인 현대차가 코스닥 상장사 중에 지분 투자를 하겠다, 로봇 관련 회사 중에 지분 투자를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신성델타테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빈하고의 협업, 그렇다는 것은 한 달에 걸쳐서, 그쵸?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지분 투자 가능성도 충분히 부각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날 3월 13일 날 장중 상한가까지 나와준 모습이고, 자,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관련 가장 큰 수혜주를 보고 있는 종목은 SPG라는 종목이에요. SPG는 금일도 강세가 나와주고 있죠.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장대 양봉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SPG는 어떤 종목이냐 하면은 현대차, 실제로 현대차의 1차 벤더, 1차 협력사입니다. 1차 협력사로 로봇 감속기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고, 현대차의 협동 로봇 개발을 위한 감속기 샘플을 제공을 했던 이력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어쨌거나 현대차와의 직접적으로 공급을 했었던 이 SPG와 현대차의 밑에 자회사로 있는 스마트사 스타트업 모빈한테 투자를 하고 협업하고 있는 신성델타테크가 있으면은 당연히 현대차가 지금 우리 로봇 사업할 건데 어느 회사에 투자해야 될까 하면은 물론 신성델타테크도 가능성은 있지만 직접적으로 공급하면서 부각을 받은 적이 있는 SPG가 보다 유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SPG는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고 신성델타테크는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주가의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여기까지의 상황은 이해가 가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 주목해봐야 될 점이 또 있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그렇다고 해서 뭐 M&A가 좌절됐나요? 현대차 뭐 SPG랑 뭐 계약하기로 뭐 체결됐나요? 그런 건 아직까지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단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고 기대감, 주식은 원래 아시다시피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세가 나와주는 거잖아요. 아직까지 어떤 기업하고 현대차가 손을 잡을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단 시장은 SPG에 조금 더 가능성을 두고 있는 모습이고, 저도 뭐 어디가 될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SPG일 가능성도 있고 신성델타테크일 수도 있고요. 또 그게 아니라면은 뭐 현대로보틱스가 또 투자하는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것도 있죠. SBB테크, SBB, 네. 뭐 SBB테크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떤 건지 모릅니다. 현재로서는 어느 종목이 수혜주로 부각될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종목들의 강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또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이 다른 종목, 이 SPG, 자, SPG 차트와 뭐 SBB테크, 그쵸? 이러한 종목과 다르게 신성델타테크만 가지고 있는 현재 특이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갭상승이 너무 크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 점에 한번 주목을 해볼게요. 이제 한번 차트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해봅시다. 우리 일단 신성델타테크 매수했잖아요. 그쵸? 우리는 이 SBB테크, SPG 이런 거 있었지만 우리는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믿고 매수한 사람들이랑 예를 가정을 해본다면은 신성델타테크가 장대 양봉이 나오기 부담스러운 이유는 갭상승이 너무 강하게 나왔어요. 금일 보시다시피 시가가 무려 7%나 넘게 뛰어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주식은 갭자리가 있으면 메꾸러 간다고 했죠. 이 강한 갭자리를 메꾸러 갈 확률도 있고 하방 5일 평균선하고의 이격도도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의 상승세가 나와주기는 확실히 부담이 가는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또 SPG를 보시면은 금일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속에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들어오면서 5일 평균선이 맞닿는 지점에서 강세가 나와줬습니다. 전형적인 눌림목 구간에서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강세가 나와주는 차트가 나와주고 있죠. 근데 이 신성델타테크는 그렇지 않아요. 5일 평균선 부근 충분히 눌린다면 이 부분 한번 찍고 올라가 주면은 더 괜찮았을 텐데 그러한 모습도 없고, 수급면에서 프로그램 매도세, 외인 매도세 이어지고 있을 만큼 수급도 썩 긍정적이라고 해석하기 어려운 모습의 차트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자, 최근 종목들의 상황을 보시면 어떻죠? 물론 전거래일 강한 약세가 나오면서 차트가 많이 망가진 종목이 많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최근엔 5일 평균선에 대한 중요성이 가장 부각받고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이어지는 종목도 5일 평균선이 이어진다면은 그쵸, 계속 이어질 것이고, 급등, 뭐 에코프로를 보실게요. 이미 어마어마한 상승세가 나와준 종목도 5일 평균선 따라서 움직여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종가 마감은 5일 평균선을 지켜주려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자, 신성델타테크를 보세요. 전거래일 진짜 어마무시한 하락상, 코스닥이 무려 4%에 가까운 약세장이 이어졌는데도 5일 평균선을 지켜준 모습입니다. 저는 이 점 충분히 긍정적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고 봐요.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신성델타테크 금일 갭상승 크게 나온 건 인정하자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요? 하단에 있는 5일 평균선 맞닿는 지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고, 맞닿는 지점에서 긍정적인 수급과 함께 다시금 상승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금일은 SPG와 강세가 나와준다고 해서 뭐 내일까지 강세가 나와주란 법 없잖아요. 신성델타테크 오늘 윗꼬리 달렸다고 해서 약세로 끝난다는 보장 없습니다. 우리는 일단 5일 평균선 부근까지는 충분히 주가 약세 나올 수 있어. 우리 여기까지 하락한다면은 내줄게. 그런 마인드로 일단 대기를 하시다가 5일 평균선 부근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와주면은 우리는 그때 수익 실현하시면 되고, 만약에 5일 평균선이 깨지고 종가 마감을 한다고 하면은 그때는 솔직히 비중을 좀 축소하시거나, 그쵸? 손절을 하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손절을 준비하고 윗꼬리 길게 달렸으니까 불안전하다? 그렇게 보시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상승 추세는 유효한 만큼 한번 신성델타테크 제 말 들어보시고 5일 평균선까지만 한번 홀딩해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는 5일 평균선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제가 오늘 종목 두 개 선정해 봤거든요. 그 종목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오픈 종목입니다. 지엔원 에너지란 종목인데 제가 이거 6670원쯤에 한번 체크했던 종목인데 아까 보니까 좀 올랐더라고요. 그쵸? 고점 6870원으로 한 200원 정도? 그리고 지금 기준도 한 100원 정도 올랐네요. 많이 오른 건 아니고 100원 정도 해봐야 뭐 1, 2%? 그쵸? 1, 2% 정도 상승세가 나와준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 나쁘지 않습니다. 지엔원 에너지 추가적인 강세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줬죠. 긍정적인 프로그램 매수세와 함께 외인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5일 평균선 부근 눌림목, 그쵸? 이 종목도 똑같아요. 5일 평균선 타고 상승세 나와주다가 순간적인 이탈이 나왔어요. 하지만 눌림목 구간에서 이때 증시가 전반적인 약세였으니까 어쩔 수 없었고 빠르게 증시 회복과 함께 빠르게 회복세가 나와준 점에서 추가적인 강세를 노릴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오늘의 오픈 종목으로는 지엔원 에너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주가가 두 번 연속 상한가가 연속으로 나올 정도로 연상이 나올 정도로 강한 상승세가 나와준 종목인데 두 번 연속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그에 따른 조정이 있어야겠죠. 조정이 충분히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5일 평균선 위로 오늘 다시 안착해줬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는 주가 증시의 양세가 있어 보니까 어쩔 수 없었고 금일 다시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을 시켜준 종목입니다. 외인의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긍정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삼성하고도 관계가 있는 종목이에요. 우리나라 삼성하고 관계 있다 하면 정말 주가 큰 상승세 나오잖아요. 아직까지 부각을 못 받았으나 삼성하고도 정말 큰 관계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생각해 본다면은 정말 추가적인 강세 나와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큰 힌트를 드리자고 하면은 삼성전자는 아니고 삼성 SDI와 관계가 있는 종목이라고 힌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하단에 번호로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뭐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에 번호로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있는 종목, 가지고 계신 종목들 하나하나 분석하셔 해드려가지고 이 종목은 이때 이때 매도하시고 이러한 종목 때문에 이러한 이슈 때문에 크게 갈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분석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역시 돈 나가는 거 없이 100% 무료로 진행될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